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네, 오늘은 이 역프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좀 대화 좀 나누려고 합니다. 네, 그동안 우리는 항상 김프, 김치 프리미엄 이란 소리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김치 프리미엄이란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오뽀님 항상 감사합니다. 남들이 하락장이라 할 때 오뽀님 방송 듣고 힘내 매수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네, 김치 프리미엄이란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해외보다 국내가 네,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더 비싼 거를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적으로 이 코인판에서요, 김치 프리미엄이나 아니면은 역 프리미엄은 생기는 거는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입출금이 자유롭기 때문에 결국은 가격 차이가 나게 되면 비싸게 파는 곳으로 싸게 사서 예, 와서 보따리 장사를 해가지고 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비슷해지는 현상이 나오거든요. 예, 그런데 이 해외에 있는 투자자들이 국내로 잘 들어오지 못하고요. 국내 거래소에 가입하는 절차가 어려워지고 실제로 거래에 대한 장벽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 있는 투자자들도 국내가 저렴할 때 국내에서 코인을 사다가 해외에서 팔아야 되는데 해외에서 팔지 못하, 아니, 해외에서 물건을 사다가 코인을 사다가 국내에다 비싸게 팔 수 있어야 되는데 해외 계좌가 없을 경우에는 예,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거래소들 간의 가격 차이가 예, 줄어들지 않는 거를 보통 우리 김프 또는 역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요, 대부분 거래소에서 장난을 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한번 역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역프가 계속해서 나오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도 그러고요, 지금도 그러고요. 길고 긴 하락장, 조정장이 끝나면요, 항상 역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역프가 나왔다가 김프로 바뀌면서 불장이 시작하게 돼요. 그리고 불장이 올라갔다가 불장에서 다시 김프가 줄어들면서 다시 조정장, 하락장으로 예, 접어들게 되는 게 그동안 코인판의 이 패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비트코인이 역프, 지금 역프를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오늘 아침에는 역프였는데 지금은 역프는 아니죠. 예, 김프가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껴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내일 어떻게 역프가 될지 몰라요. 실제적으로 예전에 가격을 비교를 해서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가격과 역프 또는 김프와의 상관관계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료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자료입니다. 네, 이 자료가 뭐냐면요. 예, 크립토퀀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자료고요. 비트코인과 김치 프리미엄, 예, 코리아 프리미엄 인덱스를 보여주는 자료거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 검정색은요, 비트코인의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이 바로 김치 프리미엄이에요. 평상시 김치 프리미엄이요, 정상적인 시장에서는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뭐 삼, 사 퍼센트 정도가 항상 껴있었어요. 네, 정상적인 시장에서는 김치 프리미엄을 항상 삼, 사 퍼센트 정도가 있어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횡보를 할 때 김치 프리미엄 역시도 일정한 가격대를 유지해주는 걸 보이고, 보여주죠. 예, 실제적으로 김치 프리미엄 항상 존재해 왔어요. 그러다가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김치 프로그램 프리미엄 어떻게 되죠? 뚝 떨어지죠. 김치 프리미엄이 두 달 동안 계속 떨어집니다. 역프가 되는 상황이죠. 네, 역프가 발생되는 거예요. 역프가 발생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실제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쯤에 역프가 나온 거거든요. 여기 가운데 선 하나 있죠? 이 선이 영입니다. 이 영이라 돼 있죠. 영선 위로 올라가면은 김프, 떨어지면 역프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자리가 깨지면서 역프가 나왔던 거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입니다. 이월 달 때 역프가 이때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여기가 오 퍼센트대니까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한 달 이상은 유지가 돼요. 근데 김프가 떨어져서 역프가 되면서 역프에서 김치 프리미엄이, 아니, 김치가 역프가 오 퍼센트 정도가 걸렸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어떻게 되고 있죠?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역프가 나올 때 비트코인 가격은 날아갑니다. 지금 우리의 위치가 요 정도 있다고 보시면 요 정도 지금. 제가 생각하는 우리의 위치는 지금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요게 나올 거라고 봐요. 요게. 요 자리. 그러면 오포님 비트코인이 올라가니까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죠. 아니요. 이때 미치고 환장하는 시장이 일어나요. 해외에서는 계속 올라가는데요. 국내에서는 안 올라가. 이게 지금 비트코인 유에스디 달러거든요. 해외에서는 올라가요, 비트. 근데 국내에서 안 올라간다니까요. 여러분 비트코인 여러분 일, 이 퍼센트만 움직여도 나 죽네 너 죽네 하잖아요. 보실까요? 지금 오늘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가 오십만 원이에요, 여러분. 오십만 원. 일 퍼센트가 오십만 원. 현재 오십일만 원이 일 퍼센트면은 오 퍼센트면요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네, 여기서 사람들이 멘탈이 나가버려요. 그리고 실제로 요게 어떻게 역프가 일어났을 때 어떤 그림이 나왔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저 역프가 나왔던 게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역프 나왔을 때 자리가 이 자리예요. 역프가 나오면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역프가 나오는 게 그런 게 있어요. 국내 가격은 떨어지는데 해외 가격 올라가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죠. 발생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이때예요, 이때. 역프가 나왔을 때. 이때가 이천이십일 년 뭐 일월 중순, 일월 후반? 뭐 이때부터 이월 중순까지, 이월 말까지 이랬거든요. 이렇게 떨어져요. 역프가 떨어져요. 그리고 역프가 끝나면서, 이 역프가 끝나면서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역프예요. 역프가 여러분, 여기까지가 역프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게 다 역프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횡보하는데 국내에서는 떨어지는 그림을 보여주고, 해외에서는, 해외에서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국내에서는 요거밖에 못 올라가는 거죠. 저는 앞으로 요런 자리가 나올 거라고 봐요. 그리고 역프가 발생하면서 비트코인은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다음부터가 고점 찍은 거예요. 이 역프가 있고 나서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불장이 언제 왔는지 아세요? 이월에서 사월까지가 불장이었습니다. 알트 불장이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부터 사월까지가 alt들의 불장이었어요. 이때 alt들이요 삼십 배, 사십 배 올라간 거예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아니고요. 삼십 배, 사십 배. 삼천 퍼센트, 사천 퍼센트 올라갔다고요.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못 올라간 코인들이 이천 퍼센트, 뭐 천 퍼센트 올라갔고요. 예. 요거 될 때 alt들이 날아간 거예요. 요거 이러고 있을 때. 비트가 이러고 있을 때 alt들은 날아갔다는 거죠. 그럼 이때 그림이, 이때는 제가 다시 이제 그림을 좀 더 여러분들 보기 쉽게끔 그려드릴게요. 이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를 보는 게 맞네. 이 자리네, 이 자리. 일월 달부터니까 여기네, 여기. 김프가 꼈던 자리가 요 자리네요. 역프, 김프가 아닌 역프가 꼈던 자리가 요 자리예요. 요 자리. 그래서 저는 요 자리가 지금 우리의 자리가 여기로 보거든요. 여기로. 이게 지금 불장의 시작이고 실제로 역프가 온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 자리가요, 여기라고 봐요. 여기요. 이 정도 왔다고 봐요. 이 정도. 이제 시작이죠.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올라오기 시작한 자리, 하락을 하다가 올라와서 시작하는 자리.
제가 보는 시장은 이거예요. 제가 보는 패턴은 현재 이렇게 보입니다. 아마 지금 자리에서 오천오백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오천오백이나 육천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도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 각도만큼 올라올 거라고 봅니다. 이 각도만큼. 얘도 이 각도만큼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여기까지 갔을 때, 여기까지 갔을 때 떨어졌죠. 이때부터 역프 시작이거든요. 지금 역프가 생기다 말다 생기다 말다 하잖아요. 이렇게 떨어질 때가 역프가 오 퍼센트대예요. 저는 이 떨어지는 오 퍼센트대 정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의 역프가 한 달이나 이, 삼 주 정도 지속, 지속될 거라고 봐요. 근데 한 달에서 두 달에 떨어진다는 소리가 아니라 떨어지는 시간 실제로 이 주 정도 떨어지면 이 주 정도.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예, 그리고 나서부터 이렇게 무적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 요 한 번의 역프가 해결되고 나서. 저는 이 과정 남았다고 현재 보여요. 그냥. 만약 역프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좀 하락할 겁니다. 역프가 발생을 하면요. 아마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할 거예요. 근데 문제는 오픈연금 다 정리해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게 뭐냐면은 비트코인이 역프가 나왔을 때 알트, 알트코인들, 김치코인들은 펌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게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때 역프가 껴서 떨어졌을 때 alt들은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모든 코인이 올라간 게 아니라 일부 코인들이 순환 펌핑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요. 오천오백에서 육천까지는 아직 충분한 상승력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지만 비트가 오천오백에서 육천 가까이를 찍는다. 그러면 조심해야 되는 자리는 맞습니다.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조정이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 조정에서 이게 받아, 받쳐줄 때 아마 지금 가격대에서 받쳐줄 것 같거든요. 오천백만 원 정도에서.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오천백만 원까지 내려온다. 여기서 이, 삼 일 정도 바닥 잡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풀매수해도 될 것 같아요. 그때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불장. 쉽게 말해서 여기 불장에서도 먹을 수 있던 사람들은 여기서 잡은 사람들이 다 먹은 거거든요. 이 자리가 베스트거든요. 사기에는. 그래서 현금 가지신 분들 지금 저는 이건 어디까지 저희 예상이고 저희 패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이 자리 말씀드리는 거 이거죠. 지금 자리는 요 자리예요. 요 자리.
깔면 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역프가 끼면서 비트코인은 일단 날아갈 거예요. 역프가 끼면서 날아갈 거. 하지만 그 이후로 떨어지는 그림 무조건 나옵니다. 이거요. 해외 차트에서는 올라갔지만 국내에서는 못 올라가요. 저 자리에.
제가 그리는 그림 그려드리면 이 그림이에요. 예. 제가 그리는 그림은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 지금 자리에서. 그리고 이제 질문들이 나와요. 오빠님 지금 사도 돼요? 지금 팔아야 돼요? 사도 되고 팔아도 되는 자리예요. 어차피 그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친절은 사양할게. 오해하게 하지 말아요 날. Yeah. 들어봐.
네, 이민주님, 오뽀 반대로 가면 돈 번다. 민주님 지금 빨리 파세요. 음, 저는 올라갈 것 같아요. 반대로 하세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역프와 김프에 대해서 패턴에 관해서 요거 이해하시면요, 예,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 말이 맞을지 틀릴지. 예, 이 그림 오천오백에서 육천 사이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오천백 정도에서 반등 나와가지고 날아가는 그림. 예, 그럼 결국 이게 이번 달 지금 팔월 달 안에서 요게 일어날 것 같거든요. 올라갔다 떨어지고 역프 발생하고 마무리되는 것 같지가, 예, 팔월 달 안에 일어나고요. 예, 구월 달부터는 이제 올라가는 상승장, 예, 본격적인 상승장이 그려집니다. 네, 요거는 현재 제가 그리고 있는 상승장이니까요. 예, 여기에 맞춰가지고 한번 대응해 보시기, 참고하시기, 대응하는 게 아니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역프가 나오면 비트는 조정을 받더라. 그리고 역프가 사라지면서 불장이 오더라. 불장이 올 때 김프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끼더라. 네, 요게 보통 패턴입니다. 네, 이해하셨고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일단 역프에 관련된 얘기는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예, 부가적 얘기는 계속해서 방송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